안녕. 잘 있어.
물리야 안녕.
야, 안녕. 안녕, 물리야. 아, 얼음이 없는 아, 아야.
카누.
이게 아아가 아니라 약간
응.
커피물 아니야? 커피물?
다민아 배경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가까워 보였는데? 그치? 오빠 돌아가는 길 잘 알지?
아, 그럼. 동남아 전문가야.
바다를 좀 찍어 먹어. 와.
이거 중에 하나를 다 와.
걱정돼. 설마 이런 통통배는 아니겠지 뭐.
죽지만 않으면. 카푸치노.
여기가 화장실이 좋대.
<laughs>
오빠 망고 주스 먹을래?
아니 나는 시원한 아
아, 아, 아.
들어가자.
와, 사람 많다.
음.
한 번에 그렇게 올리는 거야?
어, 나는 중간중간에 막 올리는 건 세상 제일 귀찮아서 못하겠어.
처음 봐, 그지?
김총무가 있으니까 편해. 어?
칠만 칠천. 칠천칠백 원 썼어. 커피 두 잔에 칠천칠백 원이 별로 안, 안 싸다.
귀엽냐, 담좀딸이야. 자, 이제 시골로 가자. 다민아, 스마일. 가자, 빨리. 이제 길리로 들어가자.
아, 진짜 덥다. 계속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섬에 들어가야지.
Hello.
오스나고? 오스, 오스나고?
Ah, dia berjalan pelan boleh.
오케이. 응. 응.
Halo. Halo, excuse me, hello.
할 수 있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물 진짜 예뻐, 오빠.
응? 응.
내려가?
다민아, 오빠 뒤에서 따라가고 있어. 와, 뭐야, 이거 풀 에어컨이네? <laughs> 드디어, 드디어 배에 입성.
어, 얼굴이 검은색이 됐네.
생각보다 쾌적한데, 근데?
아이고, 머리감이.
하민아, 피곤해? 이게 물리하는 빨리 잊어.
나 지금 조식으로 육개장 먹을 시간인데.
<laughs> 무슨 조식이야 지금. 배 타고 섬에 들어가야지. 이런 게 진정한 발리야. <laughs> 담총무. 담총무.
어.
돈 계산하는 거야?
어.
아, 총무 데리고 다니까 편하네. 그래서 돈 많이 남았어?
오, 벌써 토할 것 같아. 아, 나 이제 자야 돼. 토할 것 같아.
잘 자네, 남현이. 뱃사람이네, 뱃사람. 올라가. 앞으로 좀 가봐. 길리.
이건가?
이런 거 같아.
와, 나 치마 입었는데 저거 어떻게 올라가지?
그거 주소 받아줄게. Thank you. 미쳤다. 미쳤다.
오빠, 오빠.
미쳤다. 길리야. 응?
이제 어디로, 어디로.
일로 와. 이쪽으로 가서 짐 받아야 돼. 다민아, 도착했어. 미쳤다.
진짜 다르다. 어?
뭐 어떻게? 그럼?
앞으로 가자.
오, sorry, sorry, sorry.
싫어요? Same price?
Yeah. Okay.
one fifty. Go.
All the same.
Okay, I'll talk about another, another, another guy.
Okay.
Yeah.
Okay. Come, come.
Another guy.
In the side.
아, 아, 아.
The side, the side.
<laughs> 내 짐 가지고 어디 가는 거야? Sunset Beach, how much is it? 아, Sunset Beach. one fifty?
Satu.
He, he got, he got one fifty.
Same, all one company.
one fifty.
Sat two hundred was the same price.
one fifty, one fifty.
Hello, hundred one percent bro.
one fifty. one fifty?
Same, same, all one company, boss. The same price.
가자 그냥. 가. 가. 말이, 말이 혼자 가면 어떡해.
Menang.
오빠 빨리 타.
Be careful ya.
오케이.
Wait, sunset, wait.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뭘 타고 가고 있는 거야? 진짜 외국 온 거 같잖아.
Good, good.
오.
Ah.
아.
No, Odin, Dani mana Odin?
여기에 마차가 한 오십 개 정도밖에 없대.
아, 오십 개 정도밖에 없대. 어우, 미안해요.
아, 나 이런 데 있어?
누나, Welcome to local 여행.
이게 이게 집이야? 이상하게 생겼는데?
저기 위에서 요가할 수 있어. 백. 그러니까 two, 이백을 줘야 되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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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This one, right?
Yeah.
아, 응, two thousand. <laughs> Sorry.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오케이, bye.
아, 이거 내가 지금 천 원, 이천 원 준 거구나.
응. 와, 유턴을 잘한다, 얘. 와.
안녕.
Hello, bye bye.
오빠 여기 이상해.
Hello.
오빠, 이게 집일까?
요거 같은데? 아마 요걸 요걸. Hello.
오빠.
Yeah.
Normally check in two o'clock, yeah.
어허.
응.
But uh, we we almost done. We just wait a moment.
아, 오케이.
그네 맞나?
해봐.
음. 그네가 돌아. 내 의지랑 상관없이 돌아.
두루루루루. 어, 거의 아프리카 세렝게티에 있는 지금 집인데? 오, 어때? 열어봐. <laughs>
바깥 세상에 있네.
아민아, 그래도 나름 허니문 아니야 이거?
어?
뭐 이게 꽃잎을 해놨네.
또 불안해서?
와,
여기서 씻을 수 있어?
난 너무 좋은데? 응? 와, 새소리 봐. 바로 앞에 바다야. 내 요가할 수도 있어. 무슨 소리야. 이렇게 낭만 있는 집이 어딨어.
나 신혼여행 왔는데 초가집에서 자.
아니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조금 거리가 있긴 하네. 이것이 바로 길리 vibe지. 어? 그러면 이런 게 길리 신혼여행이야.
아, 여기 잘 안 가. 우리가 여기서 제일, 제일 가난한 것 같아.
다음에 뭔 소리 하는 거야. 와. 오, 유식당 이렇게 변했어? 어, 근데 한식을 파네.
어. 가자. 근데 우리 목적지가 어디야?
일단 가는 거야. 따, 다운타운 쪽으로.
짜증나. 다운타운 개멀어.
자민아 힘내! 시원한 데로 갈까?
그래.
자민아, 맛있게 먹어.
응? 왕. 자전거로 이십 분 달려서 밥 먹는다. 와. 이 사람이 이상한 숙소 예약했다. <laughs> 여기 진짜 맛있다.
응.
여기 완전 한국인 입맛이네.
네, 이런 곳을 다민이랑 왔다는 것 자체가 나는 되게 좀 감격스러워.
좋아?
아, 계란이 왜 이렇게 맛있냐? 어?
진짜 맛있다.
어.
김치만 있으면 딱 좋겠어. 그 파김치 같은 거.
아니, 어떻게 뭐 십채값 다 해? 오늘, 오늘, 오늘 한 번 해?
오늘?
어.
아니야.
응?
오늘은 자고.
어.
오빠 여덟 시, 아홉 시.
I was thinking like uh, I wa- you wanna take picture, so I, I so you record.
아. I take a video.
eight, nine.
아, 나, nine으로 하자.
nine o'clock. 여기 완전 고급.
보러 가자. 어? 해 내리지는 저 바다 쪽에 사람들 서 있는 거 봐봐. 와.
신나?
And this one.
Two person.
How much? Yeah, person.
Yeah. Okay.
Okay.
랍스터가.
어, 근데 나 이게 처음이야, 이런 거.
오, 맛있게 먹자.
진짜 미쳤다. Thank you. 우리 자전거 찾으러 가자.
어. 오빠, 짐 체크인 되는지 물어볼까?
아, 짐 맡기는 거?
진짜 이 깜깜한 데서 우리 셀프 룸서비스.